오늘 주신 말씀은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이 절에서 이십 절까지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죽은 사람 가운데서 살아나셨다고 우리가 전파하는데 어찌하여 여러분 가운데 더러는 죽은 사람의 부활이 없다고 말합니까? 죽은 사람의 부활이 없다면 그리스도께서도 살아나지 못하셨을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살아나지 않으셨다면 우리의 선포도 헛되고 여러분의 믿음도 헛될 것입니다. 우리는 또한 하나님을 거짓되이 증언하는 자로 판명될 것입니다. 그것은 죽은 사람이 살아나는 일이 정말로 없다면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를 살리지 아니하셨을 터인데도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를 살리셨다고 하나님에 대하여 우리가 증언했기 때문입니다. 죽은 사람들이 살아나는 일이 없다면 그리스도께서 살아나신 일도 없었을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살아나지 않으셨다면 여러분의 믿음은 헛된 것이 되고 여러분은 아직도 죄 가운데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리스도 안에서 잠든 사람들도 멸망했을 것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바라는 것이 이 세상에만 해당되는 것이라면 우리는 모든 사람 가운데서 가장 불쌍한 사람일 것입니다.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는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살아나셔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잠자는 자의 첫 열매가 되신 주님, 이 시간도 주님께 영광과 찬송과 경배를 드립니다. 죽어도 영원히 살 수 있는 소망을 주시고 이 시간도 주께 더 가까이 나가게 하시다 주님의 부활을 온 세상에 증거할 수 있는 귀중한 은총을 베풀어 주셨사오니 귀한 사명 감당하게 하시고 강하고 담대하게 살아갈 수 있는 주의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기독교는 한마디로 십자가와 부활의 종교입니다. 십자가는 구원의 상징이요, 부활은 영생의 표생이기 때문입니다. 고대 페르시아나 로마에서는 죄인을 처형할 때에 가장 무서운 형틀이 십자가였습니다. 나무에 매달아서 서서히 죽어가게 하는 것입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극악한 형틀은 손과 발을 못으로 박는 것이었습니다. 얼마나 끔찍한 일입니까? 주님이 그렇게 십자가에 달리셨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이 십자가가 우리 기독교에서는 영광으로 그 의미가 바뀌었습니다. 죄로 인해 죽어야 될 우리 대신 주님이 십자가를 지고 죽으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주님은 죽으신 지 사흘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그 결과 오늘날 교회마다 십자가를 앞세우고 또 십자가를 자랑스럽게 여깁니다. 그런데 요즘은 이 십자가의 의미를 잘 모르는 사람들이 그저 십자가 배지를 달거나 아니면 십자가 목걸이를 하고 다닙니다. 사실 십자가는 끔찍한 그러한 형틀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이것이 하나의 장식품이 되어서 액세서리로 우리들의 몸을 치장하고 다닙니다. 미션스쿨에 다니는 어느 여학생이 예쁜 십자가 목걸이를 하나 달고 다녔습니다. 이제 그걸 본 교수님 한 분이, 예, 너 그 십자가의 의미가 무엇인지 아냐? 예수님은 우리 대신 죽으시려고 그 십자가를 등에 지고 골고다 언덕으로 올라가셨는데 너는 그 십자가를 그렇게 장식으로 달고 다니면 되겠느냐? 아, 그랬더니 요즘 아이들 또 말은 얼마나 잘합니까? 뭐라 하는 거 아니? 교수님, 너무 그러지 마세요. 저도 바삐 뛰다 보면 십자가 목걸이가 등 뒤로 넘어갑니다. 그러더라. 그걸 알아야 합니다. 고난 없는 영광은 없습니다. 요즘 현대인들 예수를 너무 쉽게 믿으려고 합니다. 고난은 외면한 채 그저 영광만을 얻으려고 합니다. 그러나 십자가의 고난이 없이는 부활의 영광이 나타나지 않습니다. 우리는 그 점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신학자 칼 바르트는 십자가에는 더블 이미지가 있다고 했습니다. 하나는 내가 죄인이라는 것입니다. 죽음으로써 죄값을 치를 수밖에 없는, 그래서 그렇지 않으면 구원받을 수가 없는 그런 죄인이라는 것입니다. 그런 고로 십자가는 내가 그토록 큰 죄인이라는 것을 우리들에게 보여주는 하나의 증거입니다. 또 하나는 십자가는 하나님의 사랑의 증거입니다. 성경을 보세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독생자를 십자가에 죽기까지 내어주셨다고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친히 희생하신 것입니다. 여기에 참 사랑의 계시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내가 죄인이었을 때, 나는 사랑받을 만한 자격이 없을 때에 예수님이 나를 사랑하사 우리의 대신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유명한 설교가 스펄전 목사님은 세상을 떠나면서 교인들에게 자신의 신학을 단 네 마디로 남겼다고 합니다. Jesus died for me. 예수께서 내 대신 죽으셨다. 이것이 나의 신학의 전부이다. 그러고는 눈을 감았다고 합니다. 그걸 알아야 합니다. 십자가가 십자가 될 수 있었던 것은 바로 부활이 있기 때문입니다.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인간에게는 늘 영원을 갈망하는 마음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주님의 부활은 이러한 인간의 욕구에 가장 확실한 대답이었습니다. 내가 사니 너희 또한 살리라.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그렇다면 그리스도인은 죽어도 영원히 사는 사람들입니다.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것, 이 영원의 삶이 어떤 의미가 있는 것입니까? 오늘 부활을 선포하고 증거하는 자가 그리스도인이라고 한다면 이제 우리는 어떠한 삶을 살아야 합니까? 부활의 신앙이 있습니까? 그렇다면 성경은 우리가 부활의 신앙을 가지면 세 가지의 삶의 의미를 갖는다고 말씀을 합니다. 첫째로, 부활의 신앙을 가진 자는 섬김의 삶을 살아갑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삼십 절에 뭐라고 말씀합니까? 우리는 뭐 때문에 시시각각으로 위험을 무릅쓰고 있는가? 무슨 말입니까? 왜 내가 위험을 자처하느냐 하는 겁니다. 왜 내가 매를 맞고 왜 내가 옥에 갇히면서 복음을 전하고 있는가? 부활의 신앙이 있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나지 못한다면 나는 내일 죽을 터이니 지금 먹고 마시자 하더라.
만일 내게 다시 사는 것이 없다면 나도 저들처럼 그저 오로지 먹고 마실 것이라고 말합니다. 보세요. 부활의 신앙이 없다면 주님을 섬기고 이웃을 섬기는 동기가 사라질 것입니다. 왜 우리가 섬김의 삶을 살아갑니까? 그리스도의 부활을 통해 영원한 하늘나라가 약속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왜 우리가 참을 수 있고 왜 우리가 겸손해질 수 있습니까? 왜 우리가 형제와 이웃을 사랑하며 살아야 합니까? 다시 산다는 부활의 신앙이 있기 때문입니다. 영원한 생명이 나에게 있다고 믿기 때문입니다. 형제 자매 여러분, 굳게 서서 흔들리지 말고 주의 일을 더욱 많이 하십시오. 여러분의 수고가 주님 안에서 헛되지 않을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팔 절의 말씀입니다. 주님이 다시 사셨습니다. 우리 또한 다시 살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늘의 삶을 섬김의 삶으로 살아가십시오. 그리하면 여러분의 수고가 결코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을 것입니다. 둘째로, 부활의 신앙을 가진 자는 거룩한 삶을 살아갑니다. 성경에 보면 고린도에 사는 많은 사람들이 매우 부도덕한 삶을 살았던 것 같습니다. 심지어는 이러한 타락이 교회 안에까지 들어와서 많은 영향을 끼쳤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삼십삼 절에 말씀합니다. 속지 마십시오. 나쁜 동무가 좋은 습성을 망칩니다. 여기서 동무란 헬라어로 호밀리아라고 하는데 이 말은 교제라는 뜻입니다. 악한 자들과 교제하면 선한 행실을 더럽히게 되므로 가까이 하지 말라고 말씀합니다. 반드시 부활이 있고 영생이 있으며 장차 의로운 심판이 있을 터이니 악한 동무들과 교제를 끊으라. 그렇지 않으면 그들이 우리를 더럽힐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어느 대학 교수가 학생들에게 사람은 도덕적으로 윤리적으로 선하게 살아야 된다 강의를 한 다음에 질문이 있으면 하라 했더니 한 학생이 손을 들고 질문을 합니다. 교수님, 왜 우리가 착하고 선하게 살아야 합니까? 도덕적으로 윤리적으로 왜 우리가 진실하게 살아야 합니까? 보세요. 부활이 신앙이 없는데 무슨 선을 논하고 의를 논하자는 말입니까?
만일 우리에게 부활이 없고 영생이 없다면 우리 또한 도덕도 윤리도 의도 없습니다. 그저 육체가 이끄는 대로 살아갈 뿐입니다. 일시적인 쾌락을 위해서 그렇다면 성결을 파괴하지 마십시오. 반드시 심판의 날이 다가올 것입니다. 시작이 있었으니 끝이 있다는 말입니다. 부활의 신앙을 통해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이 있음을 믿는다면 하나님의 자녀답게 이제부터는 좀 더 거룩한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그리하면 훗날 주님 앞에 섰을 때 우리의 신랑 되시는 주님께서 우리 모두를 영접해 주실 것입니다. 셋째로, 부활의 신앙을 가진 자는 승리의 삶을 살아갑니다. 그리스도인은 그 어떠한 고난도 능히 극복하고 나아가서 죽음마저도 이기는 승리의 삶을 살아갑니다. 그리스도의 부활은 사망에 대한 생명의 승리이기 때문입니다. 이 승리를 경험한 바울이 뭐라고 말합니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께 우리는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물리쳐야 될 최대의 적이 있다면 그것은 죽음일 것입니다. 왜 우리가 때로 패배하며 나약한 삶을 살아갑니까? 궁극엔 죽음을 이기지 못한 두려움 때문입니다. 죽을까 하는 염려, 죽을까 하는 죽음에 대한 공포, 우리는 이러한 사망의 권세를 이길 수 없습니다. 그러나 감사한 것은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이김을 주셨습니다. 그리스도의 부활을 통해 사망에 쏘는 것을 제거해 주셨습니다. 우리로 하여금 죽음을 이기고 승리하게 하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최후의 승리는 우리의 것입니다. 여기 죽음을 이긴 한 승리자의 고백이 있습니다. 내가 죽는 날은 햇빛이 비추어도 좋다. 그것은 영광의 주님 품에 안긴 내 얼굴의 광채이리라. 내가 죽는 시간은 밤이 되어도 좋다. 캄캄한 하늘이 내 죽음이라면 별의 광채는 내 눈동자이리라.
오, 내가 죽는 날, 나를 주님이 부르시는 날, 나는 이 날이 오기를 기다리노라. 주님의 뜻이라면 지금이라도. 그 다음엔 내게 묻지 말아다오. 내가 옮겨간 그 나라에서만 우리 서로 만나게 될 터이니. 보세요. 부활의 신앙이 있었기에 그는 죽음을 앞두고 이렇게 노래했습니다. 바로 이것이 죽음을 정복한 승리자의 모습 아닙니까? 누가 그리스도인입니까? 부활의 신앙을 통해서 나를 이기고 세상을 이기고 죽음, 죽음을 이기는 가운데 승리의 삶을 살아가는 자, 그가 곧 그리스도인입니다. 오늘은 우리에게 가장 뜻깊은 부활절입니다. 부활절을 맞아 부활의 신앙을 회복하는 가운데 섬김의 삶을 살고 거룩한 삶을 살고 승리의 삶을 살아가십시오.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이 신앙 고백이 진실된 고백이라면 하나님을 섬기고 이웃을 섬기는 섬김의 삶을 살아가십시오. 죄된 행실을 버리고 깨끗하고 거룩한 삶을 살아가십시오. 절망과 패배가 아닌 죽음마저도 이기며 사는 승리의 삶을 살아가십시오. 토마스 왓슨은 믿음은 우리를 걷게 하지만 확신은 우리를 뛰게 한다고 했습니다. 이제 한번 여러분에게 묻습니다. 주님의 부활을 기뻐 뛰며 확신하십니까? 확신을 한다는 얘기입니까? 안 한다는 얘기입니까? 다시 한번 묻습니다. 주님의 부활을 기뻐 뛰며 확신하십니까? 이제 우리도 부활하여 영원히 살 것을 확신하십니까? 주님의 부활을 확신하고 우리도 영원히 살 것을 확신하신다면 이제 우리 다 같이 함께 자리에서 일어나시겠습니다. 삼일절, 광복절, 이러한 우리 민족은 예로부터 기쁨과 감격이 있을 때마다 만세를 불렀습니다. 이제 이 시간 우리도 부활절을 맞아 이제 만세 삼창을 하겠습니다. 예수 부활, 예수 부활, 아, 예수 만세, 예수 만세, 예수 부활 만세, 이렇게 세 번을 합니다. 자, 제가 예수 만세 하면 여러분도 예수 만세 하시는 겁니다. 자, 죽은 자가 살아나도록, 락빌 지역에 잠자는 영혼들이 깨어나도록 이제 한번 큰 소리로 힘을 다해서 외치겠습니다. 예수 만세!
예수 만세! 예수 부활 만세! 예, 이제 자리에 앉으시. 이제 자리에 앉으셔서 우리 잠시 묵상 기도를 드리겠습니다. 나는 부활의 신앙이 있는가? 주님이 다시 사신 것처럼 나 또한 부활하여 영원히 살 것을 믿는가? 섬김의 삶을 살고 거룩한 삶을 살며 승리의 삶을 살고 있는가? 만일 그렇지 못하다면 그 이유는 무엇인가? 이제 이 시간 각자 자신의 믿음을 생각하며 묵상의 기도를 드리시겠습니다. 아버지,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부활절을 통해 또 한 번 부활의 신앙을 회복하게 하시고 죽어도 영원히 살 것을 확신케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땅에 사는 동안 주님의 부활에 동참하는 자 되게 하사 날마다 주님께만 소망을 두며 살아가는 믿음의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일어서셔서 봉헌하시겠습니다.
이제 세상을 향해 나가시는 여러분에게 위탁의 말씀을 드립니다. 주님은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음을 이기시고 무덤에서 부활하셨습니다. 내가 사니 너희 또한 살리라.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라. 주님은 오늘도 여러분을 통해 부활을 선포하고 증거하기를 원하십니다. 이제부터 부활의 증인으로 살아가십시오. 세상에 나가 섬김의 삶을 살고 거룩한 삶을 살며 승리의 삶을 살아가십시오. 그리하면 이 땅에서부터 영원에 잇대어 살아가는 복이 있는 삶이 되어질 것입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감동 감화하심과 교통하심이 주님의 부활에 동참하며 살아가기 원하는 온 성도들 위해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 아멘.